예, 이번 시간에 특별세액공제 중에 보험료, 의료비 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는 이백삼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에 대한 요약 정리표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이백삼십삼 페이지에 특별세액공제에 대한 개요 파트 부분이 있는데 예, 같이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특별세액공제 적용될 때 기본공제 대상자 판정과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기본공제 대상자 설명드릴 때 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기본공제 대상자 판정이 잘못되게 되면 뒤에 나오는 추가 세, 어, 추가 공제라든가 또는 특별세액공제, 자녀세액공제 뭐 이런 부분들이 다 달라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기본공제 대상자 판정할 때 요건이 소득금액 백만 원 이하, 나이 이십 세, 육십 세 관련되는 부분이 있었고요. 생계 관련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전부 다 요건을 충족해야 되고, 예를 들어서 장애인인 경우에는 예외가 있었죠. 장애인의 경우에는 나이에 대해서 어, 나이는 무시한다라고 해서 조건을 따지지 않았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기본공제 장애인 나이 무시한다라는 내용 있죠. 보시면 되겠고, 자, 보험료 세액공제 이번 시간에 살펴볼 건데 일반 보험료 관련되는 부분은 소득금액, 나이, 생계요건 모두 갖춰야 됩니다. 장애인 전용 보험과 관련되는 부분은 나이 요건과 상관없는 기본공제 대상자를 기준으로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의료비 관련되는 부분은 소득금액이나 나이는 무시하고 생계요건만 갖추면 되겠다라는 부분이고요. 교육비 세액공제는 나이 요건 무시하고 나머지 요건 충족하면 되겠고, 교육비는 기본적으로 직계존속에 대해서는 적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기부금과 관련되는 부분도 마찬가지로 나이 요건 무시하시면 되겠고, 신용카드 사용액 소득공제 나이 요건 무시하시면 됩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 관련되는 경우는 형제 자매 관련되는 부분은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자, 우리 교재에 보시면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 자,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관련되는 요 세 가지 부분은 근로소득자만 가능하죠. 근로기간 동안 지출된 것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신용카드 소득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근로제공 기간 동안으로 적용을 합니다. 기부금이라든가 기본공제 관련되는 부분들은 그것과 상관없이 적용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표준세액공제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로소득자로서 특별소득공제, 보험료공제와 어, 주택자금공제가 되겠죠. 특별세액공제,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기부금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월세, 월세액 세액공제를 신청하지 아니한 사람에 대해서 연 십삼만 원의 세액공제를 적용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정치자금 기부금이나 우리사주조합 기부금 세액공제는 표준공제와 중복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표준세액공제는 어, 특별소득공제 등을 신청하지 않은 경우에 적용을 하는데, 만약에 신청을 했으면 어떻게 할 거냐. 신청했다라고 하면 신청한 금액을 그대로 인정을 합니다. 다만 어, 신청한 소득공제나 세액공제 금액이 연 십삼만 원 이하일 때는 표준세액공제로 가는 게 유리, 유리하겠죠. 그, 그러한 경우에는 자동으로 표준세액공제가 적용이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도 중에 혼인, 이혼, 별거, 취업 등의 사유가 발생했을 때 어떻게 되느냐. 어, 보장성 보험료나 의료비, 교육비 세액공제를 적용할 때 기본적으로는 요 적용은 기본공제 대상자를 하고 있죠. 기본공제 대상자가 됩니다. 대상자인데 기본공제 대상자 판단 기준은 과세기간 종료일이죠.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판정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혼이나 혼인이나 이혼, 별거, 취업 등의 사유가 발생했을 때는 기본공제 대상자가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이다 보니까 적용 대상이 될 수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인데, 종전의 배우자, 부양가족, 장애인, 과세기간 종료일 현재 육십오 세 이상인 사람을 위해서 이미 지급한 금액이 있다면 그 사유가 발생한 날까지 지급한 금액에 대해서는 세액공제를 적용한다라는 겁니다. 그죠? 이혼, 혼인, 이혼, 별거, 취업의 사유입니다. 그죠? 요 사유일 때는, 요 사유일 때는 어, 기존의 에, 기본공제, 과세기간 종료일 현재 기준으로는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니지만 그 사유가 발생한 날 기준으로 봤을 때 전날까지는 어, 기본공제 대상자가 된다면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이미 지출된 거에 대해서는 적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부분 주의해서 살펴봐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기부금과 신용카드 사용액에 대한 금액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건데, 적용 대상이 아니므로 소득세액공제를 적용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기부금과 신용카드 사용액 소득공제는 무조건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적용하겠다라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적용이 안 되면 적용할 수 없는 거고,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세액공제는 혼인, 이혼, 별거, 취업의 사유가 있다라고 하면 그 사유 발생한 날까지는 적용해 주겠다. 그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이백삼십삼 페이지의 내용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백삼십사 페이지 관련해서 보험료 세액공제 들어가기 전에 근로제공 기간 동안 지출한 금액에 대해서만 공제하는 항목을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특별소득공제, 특별소득공제는 보험료 소득공제와 주택자금공제가 있습니다. 근로제공 기간 동안 지출이 됩니다. 자, 기타 소득공제에 주택마련저축 관련되는 부분, 신용카드, 우리사주, 고용유지, 장기집합투자증권 관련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도 근로제공 기간 동안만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별세액공제도 보험료, 의료비, 교육비 관련되는 부분 근로제공기간입니다. 자, 기타 세액공제에서 월세액 세액공제도 근로제공기간입니다. 자, 근로제공기간이라고 하는 부분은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에만 적용한다라는 의미가 아니라요. 자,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중에 근로를 제공한 기간 동안만 적용하겠다. 예를 들어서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백수로 있다가 칠월 일일부터 입사해서 뭡니까? 근무를 하고 있고 근로소득이 생겼다면 칠월 일일 이후부터 칠월 일일 이후부터 특별소득공제, 기타소득공제, 특별세액공제, 기타세액공제 관련되는 내용이 지출된 금액이 있다면 적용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백수 기간에 대한 부분은 적용할 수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 부분 정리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특별세액공제 중에 보험료 세액공제가 되겠습니다. 자, 보험료 세액공제는 기본공제 대상자 중에 기본적으로 어, 소득금액이라든가 나이, 생계요건을 모두 충족을 해야 됩니다. 아, 기본공제 대상자 어, 기준에 있어서. 그런데 장애인인 경우에는 나이는 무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나이 요건 상관없이 소득금액, 생계요건을 충족하는 기본공제 대상자를 위해서 어, 보험료를 지급을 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적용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한번 보시면 보험료는 보장성 보험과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 두 가지로 구분하시면 되는데, 보장성 보험은 생명보험, 상해보험 등에 대한 보장성 보험료로서 연간 납입한 금액 백만 원 기준으로 십이 퍼센트 세액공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은 장애인을 피보험자 또는 수익자로 하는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료에 가입했을 때 연 백만 원에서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적용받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에 예를 들어서 이백만 원을 납입했다. 이백만 원을 납입을 했다라고 하면 납입했을 때 백만 원에 대해서는 여기에 적용을 하고 나머지 백만 원에 대해서 일반 보장성 보험으로 해서 적용할 수 있느냐는 건데 요렇게는 적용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으로 적용을 했으면 그걸로 끝이지, 어, 좀 그러니까 공제 한도를 초과한 금액을 보장성 보험으로 넘겨서 다시 적용하는 그런 케이스는 어, 적용할 수 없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맞벌이 부부의 보험료 세액공제 적용 여부가 되겠습니다. 자, 이백삼십사 페이지에 보험료 세액공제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한번 보시면, 자, 맨 첫 줄에 있는 근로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기본공제 대상자를 피보험자로 하는 보험입니다. 그죠? 기본공제 대상자가 피보험자로 어, 피보험자에 들어가 있을 때 보험료 세액공제가 적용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험은 계약자 피보험자가 있죠. 이 피보험자가 기본공제 대상자여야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계약자는 돈 납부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근로자 본인입니다. 근로자 본인이 보험료를 납부를 하는 경우에 그 부분이 가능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인과 배우자가 서로 맞벌이 부부인 경우에 서로 공제 대상 배우자가 아닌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런 경우에 본인이 피보험자, 배우자한테 보험료를 납부했다. 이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겁니다. 자, 배우자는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니죠. 이 경우에는 본인과 배우자 모두 다 보험료 세액공제를 적용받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배우자가 보험료 내주는데 피보험자가 본인이다. 이 경우에도 둘 다 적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보험료 납부하는데 피보험자가 본인과 배우자다. 본인도 포함되어 있지만 배우자는 지금 공제 대상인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니죠. 그러니까 본인 거에 대해서 납부를 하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본인이 적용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본인이 계약자이고요. 그 다음에 피보험자가 이십일 세 자녀다. 이십일 세 자녀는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닙니다. 직계 비속인 경우에는 어, 뭡니까? 이십 세 이하가 아, 기-, 부양가족이 되는 거죠. 기본공제 대상자가 됩니다. 물론 장애인일 때는 나이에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장애인이 아니다라고 하면 본인과 이십일 세 자녀를 기준으로 하는 경우에는 적용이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십구 세 모친이 계약을 했고 피보험자가 본인이다라고 하면 오십구 세 모친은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니죠. 기본공제 대상자가 되려면 육십 세 이상이 돼야 됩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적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계약자와 피보험자가 기본공제 대상자가 아닌 경우에는 적용이 불가능하다라는 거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험료 관련되는 부분은 계약자와 피보험자의 구성을 정확하게 좀 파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특별세액공제 중에 의료비세액공제 부분이 되겠습니다. 교재는 이백삼십오 페이지가 되겠고요. 자, 내용을 또 정리를 해보면 의료비 세액공제도 이백삼십오 페이지 메뉴에 근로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기본공제 대상자를 위하여 의료비를 지급한 경우, 이때 기본공제 대상자는 소득금액이라든가 나이에 대한 요건은 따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단지 생계요건만 판단해서 의료비를 지급했다면 적용을 해주겠다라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내용을 보시면 의료비 세액공제는 공제 대상 부분을 가나 다로 세 가지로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누구한테 지출을 했느냐 하는 부분인데요. 본인 장애인 만 육십오 세 이상, 중증 질환자, 희귀 난치성 질환자라든가 결핵 환자, 이런 분들한테 지출한 의료비, 그 다음에 그 외에 부양가족, 그 다음에 난임 시술비가 있습니다.
자, 공제 항목은 의료비, 의약품, 안경 구입비 뭐 이런 부분들이고요. 성형수술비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안 되고 실손 의료비는 제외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외한 어, 의료비, 그러니까 공제 대상 의료비를 지출을 했을 때 공제 한도는 어떻게 되느냐? 본인 등에 대한 의료비는 총급여 삼 퍼센트 어, 부분에서 삼 퍼센트 금액과 아, 나 부분, 총급여 삼 퍼센트 초과액 중에 연, 어, 칠백만 원 한도 부분이 있습니다. 총급여 삼 퍼센트 초과하지 못한 금액이 있다면 나의 의료비를 차감한 금액을 기준으로 해서 합니다. 자, 그 금액에 대해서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를 해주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본인 등에 대한 부분은 일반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전액공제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액공제고요. 그 다음에 그 외의 부양가족인 경우에는 총급여 삼 퍼센트 초과를 해야 되고 연 칠백만 원 한도로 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외의 의료비가 총급여 삼 퍼센트보다 작게 지출이 됐다면 어떻게 될 거냐는 건데, 작게 지출된 금액이 있다면 그 금액에 대한 부분은 본인 의료비에서 차감하겠다라는 부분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난임 시술비 같은 경우에도 전액 공제를 해주는데 세액 공제율은 이십 퍼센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공제 대상 의료비가 되겠습니다. 어, 공제 대상 의료비는 진찰, 진료, 예방을 위한 의료기관 지출액과 치료 요양을 위한 의약품, 의약품에는 한약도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런 부분들 공제를 해주는데 미용, 성형수술 비용이라든가 건강증진을 위한 의약품 구입 비용, 이런 부분들은 제외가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력 보정용 안경이나 콘택트렌즈 구입과 관련되는 부분은 일 인당 오십만 원 기준으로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도 내에서 해주는데요. 자, 이 안경 구입비와 관련해서는 지금 간소화 서비스에, 간소화 서비스에서 자료를 제공해주고 제공한다라는 겁니다. 제공 예정입니다. 서비스 제공 예정입니다. 요거는 이제, 어, 특히 그 좀 그러니까 적용이 될 수 있는 여지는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을 때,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을 때 카드사를 통해서 정리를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에 해당 과세기간에 총급여액이 칠천만 원 이하인 사람인 경우에 산후조리원에 비용을 지출했다라고 하면 공제를 해줍니다. 얼마까지? 일 회당, 일 회당 이백만 원 이내의 금액에 대해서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공제 대상 의료비를 간략하게 정리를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의료비 세액공제 적용 방법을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이백삼십오 페이지에 삼 번 서식에 있는 당구장 표시 내용인데요. 자, 근로자가 소득금액 백만 원을 어, 초과하여 기본공제를 받지 못하는, 기본공제를 받지 못하는 배우자를 위해서 지출하는 의료비도 근로자 본인이 의료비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죠? 어, 의료비 세액공제는 기본공제 대상자를 판정할 때 소득금액이나 나이 요건을 무시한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소득금액 때문에 적용 못 받았기 때문에 배우자를 위해서 지출한 거 가능합니다. 자, 맞벌이 부부의 경우에 자녀 의료비는 자녀에 대한 기본공제를 받는 자가 지출한 것만 공제가 가능합니다. 자, 원래 의료비 세액공제는 지출자를 기준으로 해서 공제를 해줍니다. 그런데 간소화 서비스에서 자, 정보가 제공되는 부분은 지출자를 기준으로 정보가 제공되는 것이 아니라 환자 기준으로 정보가 제공이 되는 거죠. 진료받은 사람 기준으로 정보가 제공되기 때문에 실무적으로 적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약간 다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본인이 지출한 거, 어, 자녀 의료비에 대해서 자, 내가 지출한 거, 아버지가 지출했으면 아버지가, 어, 그러니까 아내가 지출했으면 아내가 하는데 그 자녀를, 자녀의 기본공제 대상자를 아버지가 받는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엄마가 지출한 의료비는 공제를 못 받습니다. 근데 실무적으로는 그렇게 구분이 명확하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기본공제 대상자를 위해서 지출한 금액은 지출자가 누구냐를 판단이 거의 힘드니까 그냥 무시하시고 적용하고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생계를 같이 하는 부양가족임에도 소득요건, 나이요건을 갖추지 못해서 인적공제를 받지 못하는 부양가족을, 부양가족을 위해 지출한 의료비도 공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소득요건과 나이 요건을 못 갖췄을 때 가능하다라는 부분이고요. 동일 부양가족을 타인이 기본공제 대상자로 한 경우에는 그 부양가족을 위해서 지출한 의료비는 공제가 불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실질적으로 이 부분은 공제가 불가능한 게 맞긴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죠. 어, 아들의 의료비에 대해서 아버지와, 아버지와 어머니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어, 뭡니까? 아들 어, 의료비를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을 하는데 아버지가 기본공제 대, 대상자로 해서 아들을 공제 신청을 했다라고 하면 어, 의료비에 대해서 어머니가 지출을 했다. 이 금액을 지출을 했다라고 하면 어머니도 공제를 못 받고 아버지도 공제를 못 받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왜냐하면 아버지가 지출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만 실무적으로는 실무적으로는 어, 이 부분이 누가 지출했는지가 구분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비록 어머니가 지출했지만 아버지 쪽에서 아버지 쪽에서 공제를 신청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무적으로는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원칙적으로는 지출 기준으로 판단하고 있, 지출자 기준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실무적으로는 어, 뭡니까? 그 지출자 기준이 아니라 환자 기준, 기본공제 대상자인 환자 기준으로 그냥 적용이 되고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의료비 공제 관련되는 적용 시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사망한 칠십 세인 부친 의료비 이백만 원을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지출했다라고 하면 의료비 세액공제 이천이십 년도에 적용받을 수 있느냐 하는 겁니다. 자, 의료비 세액공제는 기본적으로 이천이십 년도에 기본공제 대상자여야만이 공제가 가능합니다. 근데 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사망했다라고 하면 사망자에 대한 기본공제 대상자 판정은 사망일 전일 기준으로 하도록 돼 있죠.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미 사망했기 때문에 안 계시기 때문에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십이월 삼십일일 날 사망했을 때 병원비를 어, 이천이십 년도 일월 달에 일월 이일이나 뭐 이때 결제를 했다면, 지출을 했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 공제를 받을 수 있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은 원래는 적용할 수 없는 걸로 보여지지만 의료비는 지출한 과세 연도 귀속분 근로소득 적용할 때 포함한다라는 겁니다. 요 케이스는 포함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에는 기본공제 대상자가 사망으로 인해서 기본공제 대상자가 될 수 없지만 지출한 의료비는 공제해 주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손의료보험비에 대해서 수령한 경우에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우리 그 기본적으로 실손의료보험료는 의료비 세액공제 적용할 때 차감하도록 되어 있죠. 그죠? 어, 실질적으로 보험금을 수령했기 때문에 어, 의, 저, 그러니까 의료비를 그것만큼 덜 지출한 결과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도에 진료를 받고 이십 년도에 진료를 받고 이십 년도에 실손의료보험료로 수령했다면 두론 상세에 대해서 공제할 게 없을 겁니다. 그런데 요 케이스가 되겠죠. 십구 년도에 의료비 지출하고 이십 년에 실손의료보험금을 수령했으면 어, 이 지출 금액에 대해서는 언제, 언제 공제해야 되냐, 십구 년도로 공제해야 되느냐, 아니면 이천이십 년도에 할 거냐 하는 부분입니다. 자, 요 부분은 어, 귀속 연도와 상관없이, 귀속 연도와 상관없이 실제 수령한 연도의 의료비에서 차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십구 년도에 비록 의료비가 지출되고 이십 년도에 실손보험료로 수령을 했다라고 하면 이십 년도에 보험료에서 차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의료비에서 차감하도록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이런 현상이 나오는 이유는 실손보험금 청구 기한이 삼 년이라고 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보험 상품을 보면 삼 년으로 대부분 되어 있습니다. 삼 년 안에 실손보험금 청구하면 되기 때문에 이런 시차, 시차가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실손의료보험금의 수령인과 수익자가 상이한 경우에 누구의 의료비에서 차감하느냐 하는 겁니다. 수익자와 수익, 어, 수령자가 다른 경우, 어, 부분인데요. 실손의료보험 지급 자료는 수령의, 수령인이 아닌 계약서상 수익자 기준으로, 어, 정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익자 기준으로 연말정산 공제를 하시면 됩니다. 어, 실수령의, 실수령인이 아니라 보험은 계약자, 피보험자, 수익자가 있는데 그 수익자한테 돈이 나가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수익자가 받았다면 수익자 기준으로 처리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보험회사에서 수익자 기준으로 지급명세서를 제출할 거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의료비 세액 공제 시 차감할 실손 의료보험금 자료를 연말정산 때 제출해야 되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자, 공제 대상에서 차감할 금액이기 때문에 별도 증명서류는 제출하지 않는다. 근로자가 홈택스를 통해서 실손 의료보험금 수령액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차감하기만 하면 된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요, 자, 수령 내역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인데 보험회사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요. 국세청 홈택스에서 확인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간소화 자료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부양가족 실손 의료보험금 수령 내역은 어떻게 확인하느냐 하는 부분인데 보험회사 통해서 하거나 본인이, 부양가족 본인이 홈택스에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어, 물론 이제 그 소득자 본인이 동의를 받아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실손 의료보험금과 관련되는 부분은 그 간소화 자료와 별도로 분리돼서 자료가 제공되고 있습니다만은 이천이십 년도 연말정산 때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간소화 자료에 합쳐서 한꺼번에 자료를 제공해 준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련되는 내용 부분 보시면 이백삼십육 페이지 참고사항은 지금 방금 설명드렸던 부분이고요. 어, 그 다음에 이백삼십팔 페이지에 에, 그러니까 어, 신용카드 사용 의료비 중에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카드 사용 의료비에 대해서는 의료비 세액공제와 신용카드 사용 소득공제 동시에 적용한다라고 말씀드렸고, 동그라미 사 번 맞벌이 부부를 위해서 지출한 의료비 이 부분 서로 공제가 가능하다라고 했고요. 맞벌이 부부 자녀 의료비는 어, 자녀에 대한 기본공제를 신청한 사람이 의료비 세액공제를 적용받는다. 그 다음에 십 번에 외국법인에 지출한 의료비는 공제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험료 세액공제와 의료비 세액공제 내용이었습니다.